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사오니 영광 영광 영광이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독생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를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마귀를 물리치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여 주시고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오늘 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얻으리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사오니 우리의 모든 집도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일가 친척도 구원받게 하시고 이 민족이 구원받게 하시고 북한의 백성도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우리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죄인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아버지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죄에서 옮겨주시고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목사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최고의 선물 말씀이 되게 해주시고 그 선물을 받아가지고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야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모든 민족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이제 우리도 마리아의 결단을 주시옵소서. 주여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성령으로 잉태되었사오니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제 마리아의 결단으로 우리도 목숨 걸고 죽음을 내놓고 목숨을 내놓고 천만 조직에 목숨을 걸고 달려나가게 해주셔서 반드시 이 백성을 차지하게 하여 주심으로 이 백성들을 살리고 북한의 정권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영혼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육신의 문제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기뻐되는 말씀의 선물이 이 시간 선포될 때에 기뻐 춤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